와, 이 백사장이 한담이 아니고 한뼘 해수욕장 해야 돼. 아, 제주도 와서 첫 끼로 올래국수 먹으러 갔다가 분명히 내가 올래국수에서 오토바이 키를 가방에 넣었는데 오토바이 키 잊어먹어가지고 하, 쓸데없는 열쇠 복사한다고 삼만 원 또 쓰고 시작부터 골치 아프네. 한담해수욕장 사람이 없고 저 곽지에 많네. 서핑하는 사람이 있네. 절로 이동해야 되겠다. 아, 삼만 원 주고 열쇠 파는데 가방 안에 열쇠 들어있네. 미쳐버리겠네. 아.